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예, 장미 스킨, 이 덩쿨장미, 어, 그 꽃으로 스킨을 만들려고 해요. 근데 로즈워터 이것도 어, 그렇게 좋다네요. 이거는 장미향이 좋은 걸로 여러분 해가지고 그 증류수로 중불로 이십 분 끓여서 냉장 보관해 놓고 모발에 뿌려주면 뭐 머리 감기 전에 뭐 십 분 전에 하고 이렇게 감고, 감고 나서도 뿌리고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염증도 다 사라지고 머리 이 두피가 건강해진대요. 그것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스킨은 저는요 아주 듬뿍듬뿍 많이 자주 바르는 편이에요. 그래서 많이 쓰고 있는데 몸에도 많이 바르고 레몬 스킨을 만들어서 잘 쓰고 하는데 이 장미꽃 색깔이 너무 예쁘잖아요. 행복해지고 기분이 좋고 그래서 씻어서 식초물에 한 오 분 담궈서 씻어서 하루 물기를 딱 말려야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요거 색깔 너무 예쁘죠? 어, 재료 여기 나오죠? 장미꽃을 한 대접이라고 해놨어요. 뭐 저울 없는 분들도 있, 있으니까 한 줌 정도만 해도 되고 그냥 좀 적어도 되고 소주 이 홉짜리 뭐 글리세린 어, 약국에 가면 있어요. 백 밀리리터, 백 밀리리터인데 어, 쉽게 말하자면 박카스병만 해요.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서 그 재료 써진 대로 하시고 이 병이나 용기는 제가 병, 병이 다 하도 많이 여러 가지 많이 담아서 없어서 이 용기에다가 하는데 소독 이렇게 뿌려서 해주세요. 에탄올 넣어가지고 뿌려서 해서 꽃을 담고 그 다음에 글리세린하고 소주 이 홉짜리에요. 이 홉짜리. 어, 이 홉짜리 한 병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여기다가 정제수도 한 백 그램 정도 넣, 넣으셔도 돼요. 뭐 안 넣으셔도 되고. 근데 이제 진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진하게 이거 글리세린을 두 개를 넣으면 우리 아저씨는 진한 거를 싫어하더라고요. 유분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저는 그래서 넣고 싶은데 따로 이제 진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쓰고 그러는데 진하게 쓰고 싶으신 분들은 두 병을 넣으면 좋아요. 저는 두 병을 넣어서 따로 만들어서 쓰고 그러거든요.
그래서 처음에는 한 병만 넣고 해보세요. 그냥 이렇게 산 스킨처럼 그 물처럼 생긴 그런 스킨, 어, 그렇게 사용하면 돼요. 어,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세 가지를 넣고 밀봉해서 이십 일 후에, 이게 지금 정제수예요. 어, 백 그램 이 병에다 담으면 딱 백 그램이 아니라 백 밀리리터, 왜 자꾸 백 그램이라 그래. 백 밀리리터 정도, 백 밀리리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넣고 해가지고 밀봉해서 이십 일 후에, 이십 일 후에 걸러서 냉장 보관해 놓고 스킨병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어서 따라서 이제 병이 없으면 한 병만 이렇게 해갖고, 어, 내가 시원하게 얼굴을 발라주면 아주 좋아요. 보습이 아주 잘 되고 피부가 매끈매끈해지고 아주 아주 좋아요. 어, 이렇게 잘 글리세린을 이제 잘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소주하고 그렇게 하고 딱 덮어서 봉해 놓으시면 돼요. 아주 쉬워요, 만들기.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어, 아까 그 로즈워터는 중불에 끓여요. 여기다 내가 앞에 설명해 놨는데 간단하게 해놨으니까 이십 분 끓여 가지고 그거를 냉장 보관해서 스프레이에다가 담아서 이렇게 뿌리더라고요. 어, 머리 이렇게 좀 이렇게 관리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면 좋아요. 이거는 장미꽃 차예요. 어, 이거는 이제 제가, 어, 앞전에 올렸거든요. 차 만들기. 이건 좀 정성이 많이 들어가요. 근데 차가요, 너무너무 또 몸에 좋잖아요. 이, 이 차가 진짜 진짜 건강에 너무너무 좋아요. 이, 어, 제가 올린 거 밑에, 밑에다가 설명란에다가 넣어 놓을 테니까 한번 읽어보세요. 여러분, 아름다운 피부, <laughs> 예쁜 피부, 어, 그 피부 이뻐지는 거 싫어하신 분은 하지 마시고 <laughs> 여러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요즘에 많이 피고 있는데 정말 아름다워요. 딸 수 있는데 조금만 따셔가지고, 어, 도로가에서는 하지 마시고요. 하도 많이 피니까 조금 따도 돼요. 몇, 몇 개만 따도 돼요. 따도 되는 데는 좀 많이 따도 되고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웃음 치료 운동 함께 해요. 여러분 날마다 행복하게 웃으면서 살아야지 건강하게. 아셨죠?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셨죠? 눌러주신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만사형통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